우리 다른 직원들 알바들 싹 다 불러가지고 2만원씩 주고 채증한 겁니다. 진짜 면상 보기 싫은데요. 면상 보기 싫은데. 면상을 보기 싫은데요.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왜냐면 법원에서 빨리빨리 안 줘요. 그럼 어떡해? 내가 확인해야지. 이거 1월 1일 거. 자, 이거 1월 2일 거. <laughs> 스발, 야, 세이 새끼야. 너 봐봐, 1월 2일에 누구한테 몇 분 몇 초에 후원 받았는지, 그리고 달러랑 페이팔 얼마 받았는지, 스발 네 영상을 다 봤어. 다 봤어. 이 매출과 광고비가 만약에 9억이랑 안 맞잖아? 씨발, 넌 바로 깜빵이야, 이 개새끼야! 왜 건드렸어, 이 개새끼야. 나 절대 용서하지 않아, 너를. 자, 영상 한 편당 10,000원에서 20,000원입니다. 이거 알바들 시키느라고 저 뒤지는 줄 알았거든요, 형님들. 영상이 400개가 넘어요. 예, 지워진 것들은 제가 또 갖고 있어가지고 그걸로 싹 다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김세의 세무사 잘 들으세요. 예, 김세의가 잡혀가면요, 김세의는 당신을 무조건 걸고 넘어질 거니까 저한테 빨리 붙으세요. 저 더 이상 돈 쓰게 하지 말고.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건 없다. 돈으로 안 되는 건 돈이 부족하기 때문이다. 자, 우리 형님들, 저는 노래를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.